예! 진짜 진짜. <laughs>
올라 올라.
너무 일 박 출장 오사카로 갑니다. 야, 진짜 기시.
이게 그냥 에르네.
점점 좀 브이로그에 힘을 주.
아카
そうですね。めっちゃ잘 어울려.
아카 맥도날드 가는 길.
아니야, 모스버거です。
네.
여의도に来ました。
어, 여의도에서 어, 점심을 먹고 그 다음에 체인, 체인소맨 대제편 영화를 보고, 물론 빨리 집에 가야겠지만 음, 간단하게 이런 집에서 먹을 간단한 디저트나 기념품 같은 거 이렇게 사가지고 집으로 가면 딱 좋겠다.
응. 예. 체인소브레. <laughs> 좋아요.
응.
예.
아,
여기 지하로 가서 안 가봤어?
안 가본 것 같아. 응.
여보 잘 어울리네.
잘 어울려?
응, かっこいいな.
뜨거워 돌려줬어.
<laughs> 어, 웨이팅 없네. 럭키. 어.
우와. 오. 아, 물. 음. 음. 아우.
진짜 가, 감자.
진짜 감자야?
응.
상관.
저희 기본이랑 감튀 세트 그리고 제로 콜라 아, 소스를 몇 개 골랐어요. 아.
이런 거는 먹으려면 햄버거는 안 먹고 소스만 먹고 있어.
그러게.
먹자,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응. 진짜 산리오잖아.
근데
쿠로미잖아, 쿠로미. 나 쿠로미 싫어. 아니, 맵자 산리오잖아, 근데. 아, 솔직히 나 산리오 잘 몰라, 근데.
나도 몰라.
응. 근데 쿠로미는 싫어.
왜 그럼 싫어?
쿠로미 좀 이상해.
그럼 이상해?
어. 왜?
산리오네.
어?
산리오네.
산리오네. 아, 영화가 됐어.
오케이.
오케이.
와, 맛있겠다.
팝콘.
어,
나 팝콘 별로 안 좋아하는데.
곤치시네.
아니야, 진짜.
아,
스페타이.
사람이 やばい。めっちゃ面白かった。チェーンソーマンめっちゃ진짜。
ほんまに面白かった。
めっちゃ추천。
うん。
面白かった。
めっちゃ추천。
めっちゃ추천。
응.
아, 여기 사람 너무 많아.
그러니까.
에너지가 아, 아 에네르기가 どんどんどんどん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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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근데 여기는, 여기는 없고, 여기는, なんか、なんか사진 찍고 있어.
올라 올라 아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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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자.
일로. 카페 가자, 카페 가자.
카페 가자, 카페 가자. 風산다, 그지?風산다. ハリーポッターの店があった。야, 물이 있었네. 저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얼굴이 진짜 엉망인데. 저 외근 때문에 오산에 와 있어요.
No!
여기서 아침부터 일정이 있었어가지고 오늘 아침 한 여섯 시쯤 일어나서 지금, 지금 아홉 시 십 분인데 거의 진짜 아침부터 움직였어가지고 너무 피곤합니다. 지금 진짜 맵짜 피곤한데 열심히 찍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일 박 출장을 왔는데 여기 호텔에는 일곱 시 한 사십오 분? 그쯤에 도착을 했는데 방금 저녁을 먹고 왔고 그리고 이제, 이제 완전 자유시간이 됐어요. 근데 진짜 감사한 게 욕조가 있어요. 욕조가. 방에 들어가자마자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 저 이제 화장 지우고 씻고 반신욕도 좀 하고 피로 좀 풀리고 내일 또 아침 일찍부터 일정이 있어서 좀 쉬겠습니다. 화이팅! 칫솔 치약이 없어서 사왔어요. <laughs> 아침에 입을 거 아니지만 <laughs> 내일 입을 옷이랑 그리고 요거는 약간 작은 것들? 약간 화장품이나 어, 잠옷도 <laughs> 들어가 있네. 잠옷도 가져왔고, 아, 영양제 같은 거 여기다가 넣었고, 그리고 요건 화장품, 그리고 요거는 핸드백 이렇게 챙겼습니다. 음, 일단 씻어야겠어요.
너에겐 아직 쓰지 않은
저 집에서 요거 뭐지? 압박 스타킹? 압박 스타킹을 집에서 가져왔어요. 오늘 하루 종일 서 있었어가지고 다리가 너무 아플까봐. 그러니까 평소에도 요거 신고 자는데 오늘 같은 날은 특히, 특히 더 뭔가 다리도 붓고 그럴까봐 챙겼습니다. 그리고 내일 하루 요 근처에서 내근 스케줄 일정이 있어서 그 일정 마치면 서울로 간 다음에 사무실에 간 다음에 그리고 금요일 날 내일 모레는 일본에 가요. 저 <laughs> 오사카로 갑니다. 심지어 출장으로 오사카로 가게 되어서 이번 주가 진짜 바쁜 한 주가 될 것 같아서 영양제도 잘 챙겨 먹고 있고 일 때문에 가는 거지만 그래도 본가가 오사카 쪽이니까 그냥 본가에서 자고 진짜 감사하게도 집에서 그냥 와도 된다고 해주셔가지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보자.
응, 참치도 치즈노 김밥도
또또뽀고 또또또또또또또뽀.
떡볶이.
접이식 또는 보관 가방에 넣은 자전거를
공연 같은 거 많이 해요, 여기.
아, 진짜? 티투.
오른쪽. 근데 아무도 안 가나? 가면
지금은
<laughs> 엄마야. めっちゃ湿気てる. 엄청 엄청 습하고 근데 또 오늘 비가 온대요. 그래서 그런지 엄청 습합니다. 생각보다 덥지는 않아. はい。朝ごはんを買いに行きます。
いやー、めっちゃぎっしり詰まってんねんけど、なんかキツキツやねん。
違います。これが素晴らしい。切らしたらあかんっていう精神のもと。
月島。うん。
待って、あれえ、どこにあんの？
影山。これなかなかなか。
ここに行くでいい？せーの、パッ。
の、誰？
えー、赤、赤、赤。はい、お願いします。
これハイキューっていうアニメーションの。じゃん。あ、ひなたや。
え、めっちゃええやん。
一個ずつする？
一個ずつしよう。
どっちがいい？
どっちでもいい。え、すげえ、ひなたや。
どこのか、この人。
あれやん。へいへいへい。
あー、すごい。
すげえ。
バイバイ。うつさかない時これ。
초점 당해줘.
うん。
엘든링그 スインウェハースオートナレ。
エルデンリングがあってん。ヤボが今やってるゲームやんな。
응. 어, これとね、
<laughs> かわいい。
これも
あ、そう、何が違うんこれ。
これがエルデンリングの 이게 그냥 엘든링그, 이게 엘든링그 나이트레인이라고 하는 다른 게임이야.
아, 다른 게임이야, 이거?
어, 다른... 근데 똑같아.
아,
뒤에 보면은 똑같아, 구성물은.
아, 그래?
응.
퇴근을 했어요. 하늘이 너무 이뻐요. 今日めっちゃ天気がいいです。寒くもないし暑くもないし 금요일이야し。今日は皮膚科に行こうと思います。요즘 피부가 많이 건조한 것 같기도 하고 事務所でやっぱりヒーターもつけるので寒くなるので皮膚科に行って肌管理をしてお家に帰ろうと思います。最近ね、髪の毛もね、切りましたよ。梅ちゃんできたんかわからんけど。네, 매금이요.
아, 매구미.
네, 네, 맞아요.
일 회만요?
네.
제 말하고 대기하시면은.